안녕하십니까? 부산외국어대학교의 박병철입니다. 교양기초교육 교강사 연수에서 제가 강의할 주제는 교양교육 학습성과 평가 rubric입니다. 교양교육에 있어서 성과평가는 교육과정을 설계하는 것만큼이나 중요하지만 그동안 상대적으로 소홀하게 여겨졌다고 생각합니다. 이와 관련하여 우리가 참고할 만한 사례로 미국 AAC&U가 설정한 필수 학습 성과와 그 평가 도구인 value rubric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교양교육에 관여하는 분들은 이런 말을 접하신 적이 있을 겁니다. 교양 과목 한두 개 듣는다고 실력이 늘까? 또는 교양 들을 시간에 전공 한두 과목이라도 더 듣는 게 낫다와 같은 냉소적 표현 말입니다. 우리는 흔히 교양교육이 학생들의 성장에 도움이 되며 매우 중요하다고 말하곤 합니다. 그런데 위의 질문을 접하게 되면 어떻게 답하시겠습니까? 그저 교양교육은 학생들의 삶에 피가 되고 살이 되는 정말 좋은 거야 라고 말한다면 그것은 논점을 선취하는 것일 뿐 교양교육의 실질적인 성과를 보여주는 근거가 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단지 주관적인 견해를 말하거나 경험치에 의존하여 교양교육은 좋은 거라고 말하는 대신 교양교육의 학습 성과를 평가하여 학생들의 성과가 얼마나 향상되는가를 실증적으로 보여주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이는 한편으로는 교양교육의 존재 의의를 확보하는 것의 문제이기도 합니다. 오늘 다룰 내용은 다음과 같이 구성됩니다. 먼저 학습 성과와 평가 rubric에 대해서 소개합니다. 이어서 우리가 학부교육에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학습 성과 중에 하나인 비판적 사고의 평가 rubric을 설명한 후에 마지막으로 rubric을 어떻게 활용할 것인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학습 성과와 평가 rubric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할 내용은 미국의 AAC&U에서 설정한 대학생들이 갖추어야 할 필수 학습 성과와 그 향상 정도를 측정할 수 있는 평가 rubric에 관한 것입니다. 미국의 AAC&U는 1,400여 개의 고등교육기관 및 단체의 협의체인데요. 교양교육의 질적 향상을 통해 학부교육을 발전시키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 AAC&U에서 21세기 들어서 LEAP, 즉 교양교육과 미국의 약속이라는 기획을 통해 학생 개인은 물론 국가 차원에서 교양교육의 중요성을 옹호하는 활동을 적극적으로 해나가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는 대학생이라면 누구나 갖춰야 할 필수 학습 성과를 설정하고 대학 4년 동안 그러한 학습 성과가 얼마나 성취되고 있는지를 측정하기 위해 Value Rubric이라는 평가 도구를 개발하여 시행하고 있습니다. 이제 필수 학습 성과와 Value Rubric에 대해 각각 살펴보겠습니다. 필수 학습 성과는 주로 교양교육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지식과 역량입니다. 이것은 한 사람이 각자 삶의 주체로서 또 한 사회에서 성숙한 시민으로서 그리고 직업적 성공을 위해서 반드시 필요하다고 여겨지는 것들입니다. 교육 현장에서는 특정 교과목을 통해서 도달하고자 하는 과목의 목표에 해당합니다. 크게 4개의 범주로 분류되어 있는데요. 첫째는 기초학문인 과학과 수학, 사회과학, 인문학, 언어와 예술을 학습하면서 얻게 되는 인간의 문화와 물리적 자연세계에 대한 지식입니다. 둘째는 지적, 실천적 역량인데요. 여기에는 탐구와 분석, 비판적 사고와 창의적 사고, 글쓰기와 말하기, 양적 문해, 정보문해, 협업과 문제 해결 능력 등이 포함됩니다. 세 번째 범주는 개인적, 사회적 책무에 관한 것으로 시민의식, 이문화 지식, 윤리적 추론과 행동, 평생학습을 위한 기초 등이 그에 해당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융합 및 응용학습을 통해 교양과 전공을 가로지르는 종합적이고 심화된 성취가 필수학습 성과에 포함됩니다. AAC&U에서는 이제 이러한 필수학습 성과가 학부 졸업생 수준에서 얼마나 충족되고 있는지를 평가하기 위해서 Value Rubric이라는 평가 도구를 개발하였습니다. 2007년부터 2009년까지 100여 개 대학에서 여러 연구자들이 참여하여 필수학습 성과에 대한 16개의 Value Rubric을 개발하고 시범 운영하였습니다. Value란 말은 학부 교육에서의 학습에 대한 가치평가라는 의미를 가집니다. 기본적으로 기관 단위의 평가 도구로 개발되었지만 학과 또는 특정 과목 단위의 평가 도구로도 활용 가능합니다. 실제로 학교 단위의 교육 프로그램이나 학과 교육과정 설계에 활용되고 있습니다. 또한 Value Rubric은 학생들이 단순히 지식을 습득하는 것으로 충분치 않고 그 지식을 실제 세계에 적용 가능한지를 평가하는 도구로 개발되었습니다.
여기서 잠깐 학습 성과 평가가 성적 평가와 어떻게 다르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생들이 한 과목을 수강한 후에 받게 되는 성적은 그 과목이 요구하는 학습 성과의 성취도를 반드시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A, B, C, D 등으로 매겨지는 성적은 흔히 총점에 의한 평가가 이루어집니다. 이 경우 성취 수준이 충족된 부분과 그렇지 않은 부분의 차이가 결과적으로는 중요하지 않게 될 수 있습니다. 한 학기 동안 다룬 내용 중 어떤 학생은 A 단원에서는 완벽한 수준에 이르렀지만 B 단원에서는 평균 정도의 수준에만 이를 수도 있습니다. 이 경우 B 단원에서 요구하는 학습 성과는 기대에 못 미치지만 총점에 의한 최종 성적에서는 그러한 부분이 잘 드러나지 않습니다. 또한 성적평가는 출석 점수나 수업 참여도 등 학습 내용과는 관계없는 요소도 평가에 포함되기 때문에 순수하게 학습 성과를 측정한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결과적으로 성적평가는 어떤 과목을 통해 체계적으로 습득해야 하는 것에 대한 성취 여부를 판단하는 데 있어서 방해 요소로 작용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학습 성과 평가가 중요한 이유는 이처럼 성적평가에서 잘 드러나지 않는 점, 즉 성공적으로 학습한 부분과 그렇지 않은 부분을 드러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필수 학습 성과를 평가하기 위해 만들어진 16개의 value rubric에 어떤 것들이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앞에서 필수 학습 성과는 4개의 범주로 구성되어 있다고 했는데요. Value rubric은 3개의 범주로 이루어집니다. 필수 학습 성과의 첫 번째 범주인 인문학, 사회과학, 자연과학에 해당하는 개별 기초학문에 대한 각각의 학습 성과는 과목 특성과 관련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제외된 것으로 보이며, 일반적인 학습 성과를 다루는 나머지 세 범주에 대응하는 16개의 rubric이 제시되었습니다. 먼저 지적 실천적 역량의 범주에는 탐구와 분석, 비판적 사고, 창의적 사고, 글쓰기, 말하기, 읽기, 양적 문해, 정보문해, 협업, 문제 해결 등 10개의 rubric이 개발되었습니다. 다음으로 개인적 사회적 책무에 해당하는 rubric은 5개입니다. 시민의식, 이문화 지식과 역량, 윤리적 추론, 평생학습의 기초와 역량, 글로벌 러닝 등이 그에 해당합니다. 마지막으로 융합 응용학습의 범주에 해당하는 융합학습의 rubric이 있습니다.
이제 value rubric이 어떤 형태로 구성되어 있는지 보겠습니다. Value rubric은 수업 현장에서 흔히 사용되는 다른 rubric들과 마찬가지로 테이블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이때 가장 위쪽에 가로 부분 행은 성취 수준을 나타내고 가장 왼쪽에 세로 열에서는 평가 항목, 즉 평가하고자 하는 요소들을 나타냅니다. 필수 학습 성과에 따라 4개 또는 5개의 평가 요소들이 제시되고 있습니다. 성취 수준을 나타내는 가장 위 가로 행은 4칸으로 이루어지는데요. 제일 왼쪽부터 capstone, milestone, milestone, benchmark라고 적혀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성취 수준에 해당하는 것으로 각각의 칸에 점수가 부여되어 있습니다. 성취 수준은 벤치마크가 1점, milestone은 2점 칸과 3점 칸이 구분되어 있으며 capstone은 4점입니다. 벤치마크는 4년제 대학에서 수업을 할 준비가 되어 있는 수준이며 milestone은 중간 수준에 해당하고 capstone은 4년 과정을 마치고 졸업할 때 기대되는 수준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성취 수준 구분을 1학년부터 4학년에 이르기까지의 단계적 수준으로 볼 수도 있지만 반드시 그런 것은 아닙니다. 이제 16개의 value rubric 중에서 하나를 샘플로 해서 rubric의 구체적 구성 요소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것은 비판적 사고 rubric입니다. Rubric을 소개하기에 앞서 강조하고 싶은 점이 있는데요. 각각의 rubric이 다루는 것은 학습 성과이지 특정 과목에 배타적으로 대응하는 요소는 아니라는 점입니다. 그래서 비판적 사고라는 rubric은 비판적 사고 역량을 향상시키는 어떤 교과목에도 적용 및 활용 가능합니다. 용어가 비판적 사고라고 되어 있다고 해서 이 rubric이 비판적 사고라는 과목에만 해당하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물론 비판적 사고라는 과목에서 사용할 수도 있겠지만 학문 분야와 관계없이 교수자가 자신의 과목을 통해 학생들이 비판적 사고 능력이 향상되기를 기대한다면 비판적 사고 rubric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그 과목을 통해 비판적 사고뿐 아니라 글쓰기 능력도 향상시킬 수 있다고 기대한다면 글쓰기 rubric도 함께 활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슬라이드는 AACNU의 비판적 사고 value rubric입니다. 16개의 모든 value rubric은 두 부분으로 나누어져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앞부분에는 특정 rubric이 평가하고자 하는 학습 성과에 대한 정의와 구성 언어, 그리고 용어 설명이 기재되어 있습니다.
지금 슬라이드가 바로 비판적 사고에 대한 정의와 구성 언어, 용어 설명 부분입니다. 다음으로 표 형태로 되어 있는 실제 rubric이 있습니다. 이 화면에서는 글자가 깨알같이 적혀 있어서 rubric 부분별로 나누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앞부분에 비판적 사고의 정의가 소개되어 있습니다. 어떤 의견을 받아들이거나 결론을 내리기 전에 이슈와 아이디어, 사물, 사건들에 대한 포괄적 탐색으로 특징지어지는 지적 습관이라는 정의입니다. 다음은 구성 언어입니다. 여기서는 이 rubric이 특정 학문 분야에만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는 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비판적 사고 능력이 인공지능의 발전과 더불어 4차 산업혁명 시대에 인간들에게 요구되는 주요 역량 중의 하나라는 점에서 그 필요성 역시 설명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흔히 rubric은 과제를 통해서 학습 성과 성취도를 평가하게 되기 때문에 다양한 과제에 적용 가능하다는 언급이 제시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용어 설명이 나옵니다. 애매성, 가정, 맥락, 문자적 의미, 은유 등과 같이 비판적 사고 rubric에 제시된 용어들을 분명하게 설명하여 교수자와 학습자 모두가 명료하게 이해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제 두 번째 부분인 비판적 사고의 rubric 내용입니다. 한 화면에 나타내기에는 너무 많은 정보들이 제공되고 있어서 평가 항목별로 성취 수준을 나타내는 각각의 행을 확대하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평가 항목과 성취 수준을 나타내고 있는 제일 위쪽의 행부터 보겠습니다. 노란색으로 하이라이트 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첫 번째 평가 항목은 이슈에 대한 설명입니다. 이것을 활용하여 평가하는 가장 전형적인 방법은 학생들에게 과제를 부여하고 제출물을 주어진 성취도 평가 기준에 따라 학생들이 얼마나 이슈에 대한 설명을 잘 하고 있는지를 평가하는 것입니다. 가장 왼쪽의 capstone부터 보겠습니다. 어떤 학생들의 제출물이 capstone 수준이라면 그에 해당하는 기준들을 충족해야 합니다. 그 기준은 capstone 칸에 제시된 것처럼 비판적으로 고려할 이슈나 문제들이 완전한 이해에 필요한 모든 관련된 정보를 전달하면서 명료하게 언급되고 포괄적으로 기술되었다입니다. 이 기준을 충족한다면 4점을 부여합니다.
다음으로 3점이 부여되는 milestone을 보겠습니다. 3점을 부여하는 기준은 비판적으로 고려할 이슈나 문제들이 언급되고 기술되고 명료화되어 이해를 심각하게 방해할 정도의 누락은 없었다입니다. 2점이 부여되는 milestone의 기준을 보겠습니다. 비판적으로 고려할 이슈나 문제들이 언급되었으나 기술에 있어서 정의되지 않거나 애매성이 있거나 범위가 규정되지 않거나 배경이 알려지지 않았다입니다. 마지막으로 벤치마크인데요. 어떤 학생의 제출물이 비판적으로 고려할 이슈나 문제가 명료성 또는 기술 없이 언급되었다는 기준에 해당한다면 1점을 부여합니다. 만약 벤치마크의 기준에도 미치지 못하는 경우라면 0점을 부여합니다. 비판적 사고의 두 번째 평가 항목은 어떤 결론을 이끌어내는 데 있어서 그것을 뒷받침할 만한 정보에 대해 적절한 분석과 검토 과정을 거쳤는지를 평가하는 것, 즉 근거가 제대로 제시되었는가에 관한 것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평가 기준이 자세히 나와 있는데요. 이 경우에도 앞에서와 같이 주어진 기준에 따라 점수를 부여하면 됩니다. 다음 평가 항목은 맥락과 가정의 영향입니다. 마찬가지로 제시된 기준에 의해 평가를 진행합니다. 네 번째 평가 항목은 학생의 입장, 관점, 논제, 가설입니다. 간단하게 살펴보자면 캡스톤에 해당하는 기준은 세 가지입니다. 특정 입장은 창의적이며 이슈의 복잡성을 고려하고 있다. 입장의 한계를 인식하고 있다. 다른 사람의 관점을 입장 안에서 종합하였다 인데요. 학생이 제출한 과제물이 이 세 기준을 모두 충족하면 4점을 부여하는 것입니다. 3점에 해당하는 milestone의 기준은 그 셋 중에 두 개, 즉 첫 번째 기준과 세 번째 기준만을 충족한 경우입니다. 2점에 해당하는 milestone의 기준은 세 개의 기준 중 첫 번째 기준을 부분적으로만 충족하는 경우입니다. 1점에 해당하는 벤치마크의 기준은 세 개 중 첫째 기준에 해당하는 언급만 나오는 경우입니다. 마지막 평가 항목인 결론 및 관련된 성과입니다. 이 경우도 마찬가지로 성취 수준 측정이 용이하도록 평가 기준이 분석적이고 세부적으로 제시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rubric이 분석적으로 평가 기준을 제시하고 있기 때문에 학생들에게 에세이 형태의 과제가 주어진 경우라 해도 성취도를 정량적인 방식으로 번역할 수 있게 해줍니다.
교양교육을 담당하는 선생님들 중에 문학이나 역사처럼 인문학의 경우 주관성이 많이 개입하기 때문에 성취도를 양적으로 측정하는 것에 대해 회의적인 경우가 많습니다. 사실 철학 전공자인 저도 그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런데 이 value rubric을 접하게 되면서 생각이 달라졌습니다. 학생이 철학 수업에서 제공된 철학적 주제와 관련된 내용적 측면들은 시험이나 다른 방식으로 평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내용을 토대로 학생들이 비판적 사고를 하고 있는지는 이처럼 비판적 사고에 개입되는 요소들을 분석적인 아이템을 통해서 객관화하여 측정할 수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방법을 지속적으로 적용하면 전공과 관계없이 특정 그룹의 학생들이 1학년부터 4학년까지 시간이 흐름에 따라 비판적 사고 능력이 얼마나 상승하고 있는지의 여부를 평가할 수 있습니다. 이제 그러한 평가 방법, 즉 어떻게 rubric을 활용할 것인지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사실 value rubric은 무척 다양한 방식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 모든 가능성에 적용한다면 교수자의 부담이 매우 크게 증가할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교수자가 수업을 통해서 활용 가능한 측면들 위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비판적 사고 rubric의 경우 비판적 사고 능력을 측정하고 점수를 부여하는 도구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정의된 기준에 따라 점수를 부여하는 다면적 가이드라인이라고 하겠습니다. 또한 과제물과 에세이 등을 평가하고 점수를 부여하는 도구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단지 과제물을 통한 학습 성과만을 평가하는 것이 아니라 중간고사나 기말고사를 평가할 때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과제물 설계도 그렇지만 시험에 활용할 경우 문제 출제 시에 측정하고자 하는 학습 성과를 염두에 두고 문제 설계를 잘할 필요가 있습니다. Value rubric은 학습 성과 측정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학생들도 rubric에 대해서 알고 있어야 합니다. 즉, 학생이 수강하는 과목에서 도달해야 할 목표가 무엇인지를 알아야 학생들이 길을 잃지 않고 학습 활동을 할 수 있고 과제 및 시험 준비를 예측 가능한 범위 내에서 할 수 있게 됩니다. 따라서 rubric을 사전에 학생들에게 제공하여 학생 스스로 과제물 제출 전에 자신의 작업을 평가해 볼 수 있게 해줍니다. 아울러 과제평가 후에는 rubric에 따른 피드백을 제공하여 학생들이 부족한 부분을 인지할 수 있게 해주는 기능을 합니다.
이렇게 실제 수업에서 rubric이 원활하게 활용되기 위해서는 학기 초에 수업 계획서와 연동하여 rubric을 제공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또한 과제를 부여할 때 rubric에 제시된 평가 기준을 설명하고 그 기준에 따라 평가가 이루어질 것임을 미리 알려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과제를 통해서 무엇을 평가하고자 하는지에 대한 정보가 부족하다면 학생들은 어떻게 과제를 해야 할지 막연하고 혼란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점은 학습 성과를 향상시키는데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그와 더불어 학생들끼리 진행 중인 과제의 초안에 대해 rubric을 활용하여 동료 평가를 실시하는 것도 학습 성과 향상을 위해 도입할 수 있는 좋은 방법입니다. 사실 코로나 팬데믹으로 여러 학기째 비대면 수업이 이루어지면서 대학마다 LMS 활용도가 급격히 높아졌습니다. 캔버스나 블랙보드 등 주요 LMS 시스템은 줌과 같은 실시간 화상회의 솔루션과 연동될 뿐 아니라 앞에 언급한 rubric은 물론 동료 평가인 peer review 기능까지 제공하고 있습니다. 오프라인 수업만 존재했던 시기에는 선뜻 시도하기 쉽지 않았을 기능들이지만 비대면 온라인 수업 상황에서는 교수자가 원하는 value rubric을 eClass에 입력하고 peer review 기능도 활용하는 것이 그리 어렵지 않은 일이 되었습니다. Value rubric은 수업 내에서 학생 성취도의 여러 단계를 평가하는 데 활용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Value rubric은 과제물의 과정평가와 결과평가 모두에 사용 가능합니다. 과정평가를 통해 과제물의 진전 상황에 대한 평가 및 피드백을 제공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이 경우에는 한 학기를 통해서 성취 수준 상승 여부를 점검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만약 이런 일이 교수자에게 너무 큰 부담을 준다면 결과평가만 해도 상관없습니다. 즉, 학기 말 최종 결과물에 대해서만 평가하고 결과를 제공하면 됩니다. 그런데 코로나 팬데믹의 영향으로 비대면 수업이 일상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전면 비대면 수업의 경우에는 결과평가보다는 과정평가가 권장되기도 합니다. 이 경우 value rubric이 큰 힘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Value rubric은 학습 성과 평가 도구이지만 성적 평가에도 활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중간고사와 기말고사의 의존도를 낮추고 여러 차례 과제를 부여하고 rubric을 통해 과정평가를 실시해서 성적을 산출한다면 비대면 수업의 효과에 대한 학생들의 불만을 해소시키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과정평가가 되었든 결과평가가 되었든 rubric을 활용하는 데는 교수자의 세심한 노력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과제물을 부과할 때도 그저 교수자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하나의 주제 또는 교수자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유형의 과제를 부여하는 관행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그 수업의 학습 성과를 염두에 두고 그것과 관련된 방식의 과제를 설계해야 합니다. 즉, rubric에 제시된 4-5개의 평가 요소들 각각이 잘 적용되어 학생들의 성취 수준 평가가 제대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과제를 설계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또한 과제를 어떻게 설계하는지에 따라서 둘 또는 그 이상의 학습 성과를 평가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즉, 과제는 하나지만 비판적 사고 rubric과 글쓰기 rubric을 동시에 적용할 수도 있습니다. 물론 그만큼 교수자의 부담이 늘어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학생들의 학습 성과 향상을 염두에 둔다면, 그리고 그로 인해 교양교육의 성과가 확인될 수 있는 계기가 된다면 충분히 그렇게 할 가치가 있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rubric 평가 결과를 어떻게 활용할 것인지와 관련해서 간단한 예시를 보여드리고 강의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예시는 학년에 따른 학습 성과 수준 변화라는 제목의 그래프입니다. 어떤 대학이 교양 과목을 1학년부터 4학년까지 고르게 이수하는 교육과정을 운영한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이런 시스템이 드물기는 하지만 전혀 없지는 않습니다. 제가 재직하고 있는 대학의 경우 1학년은 글쓰기, 소프트웨어 등 기초교육에 해당하는 교양만 이수하고 본격적인 교양 과목은 2학년부터 4학년까지 나누어서 이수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런 경우 특정 영역의 교양 과목 이수 학생들을 대상으로 비판적 사고에 대한 rubric 평가를 실시할 수 있습니다. 1학년과 4학년을 비교하는 게 어렵다면 1학년 교양 과목과 2학년 교양 과목을 대상으로 평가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슬라이드에서 그래프의 파란 막대는 1학년 평가 결과이고 붉은 막대는 4학년 평가 결과입니다. 그래프를 보고 이 대학에서 4년에 걸친 교양교육을 통해 학생들의 비판적 사고 능력이 얼마나 향상되었는지 혹은 그렇지 않은지를 측정할 수 있을 것입니다. 1학년 학생 중에는 벤치마크에 해당하는 학생 비율이 높지만 4학년에는 그 비율이 현저히 낮다면 적어도 4년간의 교양교육을 통해 비판적 사고 능력이 향상되었음을 수치로 확인할 수 있을 것입니다. 반대로 1학년이나 4학년이나 벤치마크에 해당하는 학생들의 비율이 비슷하게 높고 캡스톤 비율에도 큰 차이가 없다면 이 대학은 교양교육의 성과가 미미하다는 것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따라서 교육과정을 개선하거나 교수법을 개선하거나 뭔가 조치를 취해야 한다는 진단을 내릴 수 있을 것입니다.
예시로 보여드린 것 외에도 value rubric은 매우 다양한 방식으로 평가 결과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하나의 교과목을 대상으로 하거나 다수의 분반이 개설되는 동일 교과목 전체를 대상으로 평가할 수도 있습니다. 또는 포커스 그룹을 대상으로 rubric 평가를 진행하고 그 결과를 분석해 볼 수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미국 AAC&U의 필수학습 성과와 value rubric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결코 간단하지 않은 문제이고 교수자의 부담도 적지 않은 매우 도전적인 과제라는 것을 느끼셨을 겁니다. 그러나 제대로 된 학부교육, 제대로 된 교양교육이 이루어지려면 교육과정을 설계하고 운영하는 것만으로는 충분치 않습니다. 이제 우리가 교양 과목을 통해서 가르친 학생들의 학습 성과가 얼마나 향상되고 있는지를 제대로 평가해 볼 시점입니다. 한국 대학에서도 실정에 맞는 평가 도구가 개발되거나 도입되어 교양교육의 성과가 제대로 평가되고 그 결과 교양교육의 존재 이유가 더 이상 폄하되지 않는 날이 오기를 기대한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